안녕하세요. 식물방 고양이입니다. 오늘 보시면 나무 가지들이 보이시죠? 히메몬스테라가 사슴뿔 사이로 지나서 자라고 있는데 오리나무 가지를 천정에 낚싯줄로 고정해서 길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리스용 넝쿨 가지도 식물 등 둘레에 걸어 주었습니다. 앞으로 원형으로 자랄 히메몬스테라도 기대해 주세요. 선반에서 오래 두었던 타마린드를 가지를 쳐주려고 합니다. 양팔을 벌린 것처럼 좌우로 길게 자라서 가지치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잘린 가지들은 삽목을 해보는 거죠. 삽수 정리하는 모습이고요. 시든 잎이나 색이 바랜 잎, 그리고 이가 빠진 것 같은 잎들, 한 가지에 많이 겹쳐진 잎, 요런 잎들을 정리해 줍니다. 타마린드는 가격도 저렴하고 번식도 잘 되고 독성도 없다고 들었는데요. 아직까지 냥이들이 건드리진 않아서 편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아카시아 잎처럼 생겨서 푸릇푸릇하죠. 아래에서 바라볼 때 더 숲 같은 기분이 듭니다. 해 뜰 때 잎이 펴지고 해 질 때 잎을 오므리는 출퇴근이 성실한 식물 같아요.
또 다른 식물 빌리에티에입니다. 너무 짜리몽땅한 잎, 너무 귀엽지 않나요? 분갈이를 잘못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시 분갈이를 또 해주니까 새 잎이 정상적으로 나오려고 하는데요. 이때 분무를 잘해주면 상처 없이 잎이 잘 나오는데 억지로 빼면 또 안 되는 거 아시죠? 며칠이 지나도 잎이 안 나와서 빨간색 보호엽이 있죠. 이거를 중간에 잘라주면 휘어진 부분이 펴지면서 잎이 잘 빠져나오게 되겠죠? 며칠 후에 보니까 잎이 잘 펴졌습니다. 지금부터 분무질을 잘 해줘야지 앞으로 잎이 많이 커지는 것 같더라고요. 냥이가 잘 먹는 아스파라거스 팔카투스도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지금은 숱이 별로 없어서 분재 철사로 이렇게 휘어지는 부분을 세워서 지지만 해둔 상태입니다. 옆을 보시면 이 켈베로스 닮은 글로리오섬 보여드립니다. 잎의 앞면을 보려고 식물 등 높이에 맞게 선반에 올려두면서 키웠는데요. 볼 때마다 켈베로스가 떠오릅니다. 새 잎이 나오고 있는데 빨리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고사리들은 오래된 잎들을 정리해주면 새 잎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래된 잎, 또 잎이 중간에 끊어진 잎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며칠 전의 영상인데 박쥐란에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뾰루지처럼 또 뿔처럼 이게 뭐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버섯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이 버섯을 살짝 떼어서 테라리움에 넣어 주었는데요. 버섯은 땅에서 떨어지면 못 산다고 들었는데 정말 그런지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전 버섯을 좋아하는데요. 너무 이뻐요.
또 며칠 후에 보니까 반대쪽에 버섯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저의 박쥐란 첫 영상에 애기 손같이 나왔던 잎이 이렇게 커졌는데요. 옆에 잎은 이제 막 애기 손이 나왔을 때 제가 물을 주다가 한쪽이 부러졌는데 더 이상 안 자라는 모습입니다. 새순 나올 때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비상사태입니다. 화분이 엄청 뜨거웠는데요. 이때는 빨리 물로 흙의 온도를 낮춰줘야 되는 거 아시죠? 물을 계속 많이 흘려줘서 열기를 빼줘야 됩니다. 방에서 하루 정도 놔뒀는데요. 하루 정도 지나니까 잎이 그래도 많이 돌아왔는데 그래도 시든 잎이 너무 많아서 다 훑어주고 자유롭게 자란 줄기들도 다 잘라주고 있습니다. 창밖에서 키우다 보니까 햇빛 보는 방향으로 줄기가 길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자주 못 꺼내 보니까 이렇게 막 자란 잎들도 다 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됐습니다. 다시 자랄 거예요. 너무 앙상하죠? 나중에 자라는 모습도 중간중간 보여드릴게요. 죽지만 않는다면 다시 풍성해질 거예요. 물마름이 시급한 대품 무보고 보시고 가실게요. 물을 너무 안 준 티가 나죠? 하엽이 생긴 이상 물을 더 이상 말리면 안 될 것 같아요. 하엽 상태 보여드립니다. 가까이 있다고 해서 물을 너무 무신경하게 안 줬던 것 같습니다. 반성해보고요. 여기 만두만한 영양엽이 수태를 다 덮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너무 예쁘죠? 베란다에서 너무 예쁘게 자라고 있어서 방으로 데리고 온 브랜티아넘. 또 최근에 같이 나눔받은 호접란입니다. 난초는 처음이라서 좀 생소한데요. 목부작 해보려고 일단 물꽂이 중입니다. 박쥐란 물 줄 때 모르겠는 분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박쥐란 잎들이 야들야들한 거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찍어봤습니다. 위에 잎도 각도가 점점 내려오고 있어요. 또 수태 아래를 만져봐서 수분이 느껴지지 않고 그냥 그냥 들려요. 너무 가볍다는 거죠. 이번에 제가 키우는 박쥐란 3종을 함께 물을 줘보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통에 담그거나 또는 지금처럼 비 오는 것처럼 물을 흘려주기도 합니다. 잎에 맺히는 물방울을 보면 힐링이 되긴 해요. 이게 식물 노동이지만 이 상처 없는 영양엽을 보는 게 또 좋습니다. 정원쌤이 선물로 준 이 박쥐란도 가운데에 있는 박쥐란이죠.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이 보스턴 고사리나 무보고나 색이 빠진 잎 상태를 가끔 보실 수 있는데요. 물을 줬는데도 색이 안 돌아오거나 그러면 영양제를 희석한 물을 저면관수 해줍니다. 분갈이를 또 해주는데 분갈이가 여의치 않을 때는 이렇게 저처럼 영양제를 희석한 물을 줘보세요. 틈틈이 건강할 때 잎색을 잘 기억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영양 결핍 상태, 잎 보시면 비교가 되겠죠? 또 말썽 피다가 딱 걸렸습니다. 러너를 그렇게 잘 뜯어먹어요.
급실망한 표정이죠. 그래도 너무 잘생겼죠? 영양제를 또 너무 자주 쓰면 흙이 자체적으로 영양소를 보존하는 힘을 잃는다고 해요. 그래서 꼭 필요할 때만 쓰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기 위해 찍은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점, 이 바가지만 봐도 아시겠죠? 또 다른 식물 알로카시아 프라이덱입니다. 다들 이 식물 힘드시죠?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잎이 축축 처져서 지지대를 대주고 또 수형이 이상해지고 잎이 두 장 또 세 장 나올 때면 하나가 또 지고, 그래서 유묘 때부터 방법을 바꿨습니다. 물을 최대한 아끼는 겁니다. 물을 안 줘요. 이러다가 정말 눕겠다 싶을 때 줍니다. 달라진 점이 있다면 잎이 많아져도 하엽이 금방 생기지 않는다는 점, 또 줄기가 많이 길어지지 않는다는 점, 줄기가 안 길어지니까 많이 눕지 않겠죠? 그 전에는 물을 많이 주어서 웃자라면서 줄기가 길어지고 또 줄기가 길어지면 눕겠죠? 그래서 이번엔 자구 때부터 키운 이 프라이덱 최대한 물을 아껴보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냥이가 또 딱 걸렸습니다. 은쑥도 말라가고 있어서 급히 물을 주고 테이블 위에 잠시 두었는데 또 새로운 풀 들어왔다고 탐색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은쑥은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헤어볼 때문에 풀을 찾는 게 안쓰러워서 댑싸리를 내주었습니다. 저희 냥이가 화분 식물을 먹으려 할 때는 제가 급하게 주는 풀들이 있습니다. 잠깐 보시고 가실게요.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다음 영상에는 새로 바뀐 포스터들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식물방 고양이였습니다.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